바 깔깔이 해체하면 원상복구 잘 되나요?
예, 예,
원위치로?
예, 잘 돼요.
아, 그 그거는 뭐 저희가 바 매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것 때문에 궁금해서 전화 한번.
예. 아, 다른 거보다 좀 강도가 좀 좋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와서 쳐다보고 물어보고 그래요.
예. 예.
뭐, 그리고 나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다음에 하면 그걸로 해야 되겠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거의, 거의 다 그래. 워낙 무거우니까.
아, 아.
그리고 그게, 그, 저기, 저기, 개폐 그거에 이제 잘 고장이 잘 나서 지게차들이 하도 받으면 금방 고장 나요, 그게.
예. 예예예.
근데 그것도 뭐 돈 십만 원 줘야 다르니까, 한쪽에.
네.
그러니까 그것도 무거, 그거 떨어지면 또 얼마나 무거운데, 문짝이. 위험해, 그러니까. 좋다 그러더라고. 아무튼 잘 쓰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 네.
원상복구보다는 그거 많이 휘어지진 않죠. 그 휘어져도 깔깔이 딱 풀면은 또 정상적으로 돌아오더라고.
네. 예예예.
그 나무 그 가다닐 필요 없어요, 그거.
네.
괜히 무겁긴 무겁고. 나무 실는, 그 짐 실을 때 가끼면 그거는 두 개 가댕기고 나머지는 안 가댕겨요.
예. 예예. 예예.
예, 아, 저는 이제 물건을 꽉 채우니까 이게 뭐 크게 휘어질 일은 없는데, 예, 깔깔이 착각해서 뭐 휘어지고 그런 건 없어요.
예예. 아, 또 이거 지금 마이티 차주분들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좀 전화해서 원상복구 잘 되나 그거랑 뭐 또 불편하신 거 좀 여쭤보고 있거든요.
예, 예, 예. 어, 아니요, 진짜 정말 좋습니다. 다른 거는 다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
아. <laughs>
잘 푹 들어가지는 않- 않더라고요. 이렇게 막 푹 들어가진 않아가지고.
아, 그래요? 예예예. 그 해체하면은 원위치 잘 되고요?
아니, 들어가질 않는데 뭐, 뭐
아, 들어가질 않아요. <laughs> 어, 그래도 좀 꽤 세게 매면은 쪼끔 휘는 것 같긴 하던데요.
조금은 휘는 것 같은데 그냥 많이 아니더라고요.
예. 어.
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문짝 저기 바 그 매셨다가 그 깔깔이 해체하면 원상복구 같은 건 잘 되나요?
네. 안 들어가, 아예 안 들어가던데? 그렇게 세게 당길 일도 없고, 아예 뭐, 이빨 당겨도 안으로 들어가질 않아요.
<laughs> 살살 매셔서 그런가 보네요.
그러니까 저는 뭐, 휘- 휘어진다는 느낌은 한 번도 못 받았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아, 짱짱하고 좋더라고요.
음.
진짜 좋습니다. 같이 그 샤시 싣고 하는 사람들한테도 그 전에 옛날 그 더센이나 딴 차들 그 현대차들 어디서 해왔는지 하여튼 이렇게 이 장식이 틀려요.
예예.
이 알텍코리아 한 게.
예. 예예.
그러면 벌써 다른 데서 한 건 딱 눈에 보이는데 걔들하고 같이 그 샤시를 갖다가 한번 같이 땡기잖아요.
예예.
이거는 많이 안 휘어요. 아예, 아예 휘, 휘는 게 좀 덜해요.
예예예.
그 사람들 휘는 거에 한 반 정도?
예예.
그거밖에 안 휘더라고요.
어.
그리고 뭐 다시 복원되는 거는 뭐 많이 휘지를 않으니까 아, 그거는 좋습니다.
예예. 아.
연비도 뭐 한, 여기 그 차 계기판에 있는 그걸로 봐가지고 전에는 한 칠 점 팔 뭐 칠 점 칠 막 이러, 이러던 게 지금은 이제 막 팔 킬로미터까지 이제 막 나오고 그래요.
네. 예예. 팔도 찍으셨네요. 저번에 삼 월인가 사 월에 말씀 여쭤볼 때는 한 칠 점 구 이상은 항상 나온다고 하셨었거든요.
네, 예, 예.
아.
문짝이 가벼우니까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.
예예. 예. 아유 감사합니다.
아, <laughs> 그리고 이게, 이게 뭐 내구성이 강해서 이게, 이게 저, 저, 뭐 바로 이래 깔깔이 바로 이래 내고 하는 건 약간 휘어 들어가다가도 이제, 이제 풀면은 바로 원상복귀 되더라고요.
<laughs> 예예.
어, 연비 괜찮아요.
네.
연비가 전에는 그래도 뭐야 팔 킬로미터 조금 팔, 팔 점 일 킬로미터, 칠 점 구 킬로미터 이렇게 나왔죠.
<laughs>
예, 연비는 좋아요. 연비는 하지만은 차 나올 때보다도 연비가 좋아요. 예, 새 차 뽑아갖고 저거 했는데도 팔- 나는 팔 점 이, 많이 나와야 팔 점 오까지 나왔는데,
예.
근데 지금은, 지금은 뭐야, 그 뛰어서 그 뭐 호박 무거운 걸 뛰어갖고 그랬는지 몰라도 연비는 좀 많이 나와요. 하여튼, 예, 예, 예.
뿌듯하시겠네요. 저도 좋은데요. <laughs>
구 점 일 뭐, 팔 점 구 이렇게 나와요, 연비가.
어어어.
최하.